선교적 삶을 위한 토요 성경 묵상 지승남 선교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사람들을 불러내서 이제 한 나라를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언약을 맺습니다. 우리가 이 언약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간과하는 내용이긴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한 나라로 세우시면서 이렇게 자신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나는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라고 선언을 하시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한 나라로 세우면서 그 세우는 목적이 모든 민족을 위하여 세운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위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나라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소유로 선포하십니다. 소유라는 히브리어 말은 세굴인데 이것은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보석과 같은 재산 가치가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보물이라고 말씀하실까요? 구약 신학자 월터 카이즈가 우리에게 좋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월터 카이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소유라고 말하는 것은 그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을 다른 민족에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선물로 주고 싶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소유라고 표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다른 각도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보물, 보석 이러한 것들은 주인의 부유함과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열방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보물이 된 것입니다. 어떠한 의미로 해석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열방을 위한 선물로 열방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삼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제사장 나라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사장 나라는 혼자 그냥 존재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들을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하는 중보자로 역할을 감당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열방을 위한 그런 나라로 이스라엘을 삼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 priest nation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을 마이클 코힌이라고 하는 선교신학자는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선교사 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Missionary nation. 하나님을 선포해서 하나님께 나오도록 그렇게 하는 선교사적 역할을 감당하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나타내야 합니다. 선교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선교적 능력이 나타날 때는 그 백성이 거룩할 때입니다. 그들이 경제적으로 부유하거나 외교를 잘하거나 이런 것들, 군사적으로 막강할 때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거룩한 삶을 살 때 그들은 선교적 능력을 폭발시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복음화하라고 그 제자들을 세상에 남겨놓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게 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그 백성 공동체는 거룩함을 드러내고 세상은 그들의 말에 주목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을 통해서 복음을, 거룩한 삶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함으로써 복음을 우리는 선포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이 거룩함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선교의 시작, 여러분의 거룩한 삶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선교적 존재, 선교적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것은 이 선교를 위하여 지으셨다고 하는 것을, 열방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베드로는 인용하면서 교회의 선교적 사명을 이렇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는 미셔너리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서 잠깐 기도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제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소유, 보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열방을 위한 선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런 선교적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의 말씀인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여 우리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합니다. 지금 교회가 힘을 많이 잃었습니다. 그 거룩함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각 성도들의 삶의 거룩함을 회복하여 주시고 교회들에게 거룩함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건물의 크기가 자랑이 아니라 거룩함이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